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문화대학교 안경광학과 이십사 학번 조유승입니다. 오늘 저는 학생 참여형 혁신 실습 수업, 그 중에서도 콘택트렌즈 처방 실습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교과목 소개를 시작으로 실습 과정, 마지막으로 학습 효과와 결론까지입니다. 혁신 교수법은 PBL, 즉 프로젝트 기반 학습입니다. 학습자가 장시간에 걸쳐 탐구하고 연구하는 과정을 통해 지식과 기술을 학습하는 방법이죠. 콘택트렌즈, 콘택트렌즈 처방 실습에서는 콘택트렌즈 착용, 세척, 제거에 대한 방법을 직접 영상으로 제작하고 에이알케이와 토포, 세극 등을 활용해 실제 임상과 유사한 피팅 평가 과정을 배웠습니다. 이 실습 수업은 학생의 실제 임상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기존 수업은 주로 관찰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은 반면 콘택트렌즈 처방 실습 수업에서는 학생이 직접 참여하고 임상 장비들을 사용해 이론 중심 수업이 아닌 완전한 실무 중심 수업이었기에 이 수업을 선택하였습니다. 먼저 세척, 착용, 제거까지의 모든 과정을 직접 영상으로 제작하는 수업을 하였습니다. 특히 직접 모든 과정을 수행하며 절차 하나하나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 이해하게 되었고, 팀원들과 협업하는 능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도 함께 향상되었습니다. 단순히 보는 실습이 아닌 직접 참여하는 실습이었습니다. 에이알케이와 토포, 즉 자동굴절 검사와 각막 지형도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각막 곡률과 모양을 직접 분석해보면서 피팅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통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세극등 실습에서는 착용된 콘택트렌즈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플루레신 용액을 넣어 tight fitting, ideal fitting, loose fitting으로 구분했습니다. 세극등은 임상에서 많이, 많이 쓰이는 장비이고 실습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직접 관찰해보는 경험은 매우 중요했고, 실제 환자를 보는 것과 유사한 환경 속에서 피팅 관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세극등을 활용하는 티브이티 검사도 하였습니다. 티브이티는 눈물막 파괴시간 검사로 눈물막은 투명하기 때문에 플루레신이라는 염색 용액을 각막에 염색시켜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빛을 쏘면 사진과 같이 초록 형광색을 띠는데 시간이 지나면 눈물막이 파괴되면서 초록색이 옅어집니다. 그 순간이 바로 눈물막 파괴 시간입니다. 또 다른 안구건조증 검사인 Schirmer test 실습도 하였습니다. Schirmer test는 눈물량 측정 검사인데요. 전용 검사지를 눈에 걸쳐 오 분간 용지가 얼마나 젖었는지에 따라 안구건조증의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 많은 성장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 직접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을 가지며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임상 장비들을 사용하면서 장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서로 검사자와 피검사자가 되어 서로의 결과를 비교 및 피드백을 하며 분석 능력까지 향상되었습니다. 네 번째, 구면 소프트 렌즈, 구면 알지피 렌즈, 두 렌즈 다 실습을 했었는데 눈에 따라 구면 소프트 렌즈, 구면 알지피 렌즈 두 가지 중 어떤 렌즈를 선택하는지, 그리고 최적의 시력을 검사하고 최선의 렌즈 피팅으로 처방하는 것까지 해내는 수업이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이 수업이 좋은 수업으로 선정되어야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실전형 수업으로 실제 병, 병의원 및 안경원에서 사용하는 에이알케이, 토포, 세극등 장비를 그대로 활용하여 학생들이 단순 관찰자가 아닌 검사자, 피검사자 역할을 직접 수행에 참여하며 구십 퍼센트 임상 재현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기존의 이론 중심 수업에서 벗어나 착용, 관찰, 촬영, 분석의 임상 과정을 완성한 피브이엘에 걸맞는 능동적 실습 구조를 가진 수업이었습니다. 셋째, 장비를 직접 만지고 검사를 하다 보면 내가 정말 검사자가 된 것 같다는 성취감과 학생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실무 능력 향상과 자신감 상승이라는 뚜렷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콘택트렌즈 처방 실습 수업은 성취도, 교육 효과, 실무성을 모두 갖춘 좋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